쪽에 오백구십이 번. 자, 오백구십이 번 들어갑니다. 오백구십이 선생님이 홀수번호 좀 도와주도록, 짝수번호 도와주도록 할게요. 자, 얘는 딱 봤더니 자, b제곱 마이너 인수분해가 딱 되는 스타일 아니에요? b제곱 마이너 판별식 하려고 봤더니 인수분해가 딱 되네. 아, 진짜 몹쓸 머리. 자, 인수분해 돼요. 어떻게 되는데? 자, 영민아, 이거 인수분해 어떻게 되는데? 곱해서 마이너스 십일이고 더해서 마이너스 십이야.
일과 십, 일.
그렇지. x 마이너스 십일, x 플러스 일 되는 거 아니야?
예.
그쵸? 그럼 내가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그래프예요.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십일이잖아. 근데 영보다 작은 범위래요. 작은 범위면 이 두 범위일까요? 아니면 요 범위일까요? 요 범위죠.
그 범위.
선생님 색칠한 부분, 그죠? 좀 기다려, 현성이는.
아,
자, 너 어차피 시우리랑 같이 갈 거 아니야?
아니요.
요거예요.
맞아요.
됐죠?
아니, 같이 안 갈 거예요.
맞죠? 요거예요. 자, 이번에는 오백구십삼 번을 보도록 할게요. x제곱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크거든요. 자요. 현성이 인수분해 시켜줘요.
네?
인수분해 시켜줘. 너 고등수학할 기회를 줍니다. 인수분해 시켜줘요.
육, x 마이너스 일.
네. x? x 마이너스 사?
네?
곱해서 마이너스 육, 더해서 플러스 오.
아니 아니 육아
육.
어, 뭐라고 했어요?
x 플러스 육, x 마이너스
아, 미안해요. 그래서 귀가 좀, 어, 그래요. 맞아요. 그죠? 그러면은 수직선이 이렇게 이차함수 그래프를 그리면 얘가 마이너스 육이고 얘가 일 되는 거 맞죠? 근데 얘가 영보다 어떤 범위예요? 큰 범위잖아. 그럼 큰 범위면 이 부분하고 이 부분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x는 마이너스 육보다 작고 x는 일보다 크다 이렇게요. 이해돼요? 뭔 말인지? 아래 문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구십오랑 구십칠은 생략할게요. 나머지는 니네들이 하세요. 자, 두 개는 푸세요. 자, 이번에는 어디를 보냐면 오백구십팔 번하고 육백일 번을 딱 봐봐요. 자, 무슨 형태가 보일 것 같은데요? 오백구십팔에서 우리가 육백일 번까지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 되는 완전 제곱식 형태예요. 딱 봐도 눈에 보이지 않아요? 자, 두 개 풀을게요. 오백구십팔 번을 딱 봤더니 자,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가 영보다 같거나 작은데 얘가 어떻게 되니 얘들아? 자, 지민이 이거 뭐의 제곱이네요? 선생님 보니까 뭐의 제곱이에요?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죠. 그럼 그래프로 그리면 어떤 그래프냐면 요런 그래프예요. 그쵸? 그러면 뭐냐면 영보다 같거나 작은 범위를 물어봤어요. 자, 작은 범위 있어 없어? 없어요. 근데 영인 거 있죠? 그래서 얘는 부등식임에도 불구하고 해는 x는 이예요. 네, 뭔 말인지 알아? 모르면 질문해요. 알겠죠? 영보다 y값이 영보다 작은 범위는 없지만 영인 게 있잖아. x값이 이일 때 y값이 영이잖아요. 그래서 해가 부등식임에도 불구하고 x가 이예요. 자, 이번에 오백구십구 번을 보도록 할게요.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이 영보다 같거나 크대요. 자, 얘는 뭐의 제곱일까, 서연아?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요. 요 교점이 x축과 만나는 점이 삼분의 일이란 말이에요. 자, 영보다 같거나 커요. 그럼 뭐예요? 영인 거는 삼분의 이지만 영보다 큰 거는 모든 실수잖아요. 등호가 들어갔기 때문에 정답은 모든 실수예요. 자, 만약에 얘가요, 등호가 없어요. 등호가 없으면 우리는 뭐라고 써야 되냐면 x는 삼분의 일이 아닌 모든 실수라고 쓰셔야 돼요. 근데 등호가 있기 때문에 정답은 뭐예요? 모든 실수예요. 이해됐어요? 자, 두 문제는 이렇게 푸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육백이 번부터 육백오 번까지는요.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작은 범위예요. 작은 범위라는 그래프는 x축과 만나는 점이 있다 없다? 없다예요. 공중부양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선생님이 육 번, 육백이 번부터 육백오 번까지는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공중부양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육백이 번이요. 어떻게 되냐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인데 영보다 같거나 작은 범위를 물어봤죠. 자, 그래프 꼬라지가 이렇게 생겼는데 영보다 작은 범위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우리 뭐라 해야 돼? 해가 없다라고 하셔야 돼요. 됐죠? 자, 육백삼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십이 영보다 크잖아요. 역시 얘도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큰 범위이기 때문에 그래프 꼬라지가 이렇게 공중부양이에요. 그럼 영보다 큰 거는 뭐예요? 다 영보다 크지 않아? y값이? 그럼 정답은 뭐가 돼요? 모든 실수. 이해돼요? 안 돼요? 됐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두 개 한번 풀어보세요. 자, 구십육 쪽까지만 한다고 그랬습니다. 이번에는 해를 할 때 이 차 방정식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이 차 부등식을 구하는 거예요. 자, 육백육 번에서 육백구 번이에요. 육백칠 번 생략할게요. 자, 육백육 번 보도록 할게요. 육백육 번, 육백육 번. 자, 문제 한번 읽어줘요. 자, 시우리 읽어줘요.
엑스제곱의 계수가 일이고 해가 다음과 같은 이차 부등식을 구하시오.
자, 어, 이 차 부등식이 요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우리가 해가 마이너스 일, 삼을 가지려면 반대되는 인수, 얘란 인수를 가질 거예요. 근데 영보다 뭐예요? 이 범위는 그래프를 그리면 요 범위 아닐까요? 그럼 요 범위는 영보다 큰 범위예요? 작은 범위예요?
작은
작은 범위. 이거예요. 그럼 얘를 전개하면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작다. 요거예요. 자, 육백칠 번 보도록 할게요. x가 마이너스 오보다 작고 또는 x가 이보다 크던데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작은 게 왼쪽, 큰 게 오른쪽이죠. 이 부분과 이 부분이잖아요. y값이 영보다 작은 범위예요? 큰 범위예요?
작은 큰 범위 큰 범위.
큰 범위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이인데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죠? 여기 등호가 들어가면 여기도 등호 들어가면 돼요.
몇 번을 생략하는 거예요?
얘 지금 얘기 안 했잖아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은 이렇게요.
이해됐어요? 여기는 생략 없는데. 자, 육백십 번부터 육백십삼 번 들어가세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는 얘보다는 한 단계 조금 생각을 해야 될 문제인데 뭐냐면요. 육백십 번이죠. 여기 봐요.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영보다 작은데 해가 지금 요렇게 됐잖아요. 하나는 이고 하나는 육이죠. 그럼 어떤 범위예요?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잖아요. 자, 얘를 전개할게. 시우리 전개해줘요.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된 거죠. 그쵸? 그래서 문제는 에이비의 값을 구하는 a는 마이너스 팔이고 b는 십이가 되는 거죠. 그쵸? 자, 육백십일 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육이요. 영보다 같거나 크대요. 해가 마이너스 삼하고 x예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자, 우리가 해가 이 범위가 되려면 지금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영보다 작은 범위는 이 범위예요. 그럼 얘가 되려면요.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같거나 작아야 돼요. 자, 얘를 전개하면은 x제곱 삼 엑스 마이너스 x니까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얘가 나와야 정상이거든. 근데 여기를 봐봐. 부등호가 어떻게 됐니? 바뀌어졌지. 그러면 그 말은 무슨 말일까? 각 항에 마이너 일을 곱하면 되는 거야. 자, 마이너 일을 곱하면 마이너 x제곱 마이너 이 엑스 플러스 삼이 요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a는 마이너 일이고요. b는 마이너 이가 된다. 이 말이에요. 어, 근데 잠깐만요. 얘가 뭐라고 그랬어요, 얘들아? 얘가 뭐라고 돼 있어? 얘가 뭐라고 돼 있어?
육.
육이라고 돼 있죠? 얘가 삼이잖아요. 그럼 이제 각 항에 뭐 곱한 건데요?
이.
이 곱하면 되지 않아? 마이너 이 엑스 제곱 마이너 사 엑스 플러스 육이 이렇게 됐으니까 a는 마이너 이고요. b는 마이너 사예요.
아,
그러니까 조금 어려운 문제지, 못된 문제죠.
아, 약간 미치겠다, 진짜로.
그쵸? 똑같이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에 뭘 곱해서 부호가 바뀌어져 있어요. 자, 이번에 육백십이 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육백십이 번 너희들이 혼자 한번 풀어봐요, 지금. 자, 육백십이 번 한번 풀어봐요.
아, 아침부터 너무 힘들어. 정신이 못 버텨.
아, 녹화되고 있어.
어, 그래. 짜고 왔어.
그죠? 뭐, 뭐 그래 일찍 일어났다. 열 시에 수업인데? 야, 진짜.
<clears throat> 열 시면 너무 빠르긴 해요.
야, 선생님 아침에 선거 새벽에 갔다 왔는데?
여섯 시에 멋있으세요.
어?
저 오, 오는 길에 책가방 맨 학생을 못 봤어요.
이야, 참, 너무 심한데? 어? 금파중 수행평가 준비하는 선생님 어제 한 열두 시 다 돼 집에 갔는데?
감사합니다.
참네.
와,
청소 다 해놓고.
저희를 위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문제 풀어봐.
쌍꺼풀이 나오고 있어요.
쌍꺼풀이 나와. 왜?
너무 졸려서.
원래 쌍꺼풀 있는 거 아니니 너?
어, 속상해. 아, 장난치지 마. 너 같은 애들 때문에 내 거 망가졌어.
어쨌든 다음 주면은 이 단원이 끝나요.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은 크게 삼 단원까지 있어요. 알겠죠?
아, 반 끝나면은 쉬나요?
자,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고등 선행하는 시간에 뭐 한다 했어요, 선생님이?
양심 어디 갔냐? 떠들지 않기.
다른 학교 시험 보는 거죠? 그죠? 근데 문제 다 풀어놨어.
아,
일하고 이잖아요. 이 부분 아니에요? 얘만 가지고 우리가 만든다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같거나 큰 범위예요. 맞죠? 얘는 착한 문제네요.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얘네가 얘랑 부등호 바뀌지 않아서 똑같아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이고 b는 뭐가 돼요? 이가 되는 거죠. 그렇죠? 뭐 위에 있는 문제는 어려웠지만 밑에는 할만하네요. 그죠? 자, 나머지 한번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시작합시다.
아, 잘래.
자, 모르는 선생님한테 질문하시고요.
음.